공백이 있었네요, 방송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내가 메밀차를 좋아해서 메밀차를 타왔습니다. 뜨거워서 못 먹겠네요. 먹으면 뒤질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쿠키는 다섯 개임. 커망 스폰 있어. 컴퓨터 스폰 있어요. 커망.
길을 내라.
아, 목이 그렇게 아픈 건 아닌데 아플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시청자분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아플 것 같다 라는 그런 거. 그래가지고
내 목표는 명확하지.
나무네요, 나무. 퍼블 미션이죠, 시청자분들 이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laughs> 더럽게 많이 온네. 얘 딜교를 안 하네 얘가.
실수하지 마라.
뒤에 보고 째네. 앞만 보고 가네요. 일 렙 때 퍼블 따야 되는데. 킨드레드가 근데 만약에 제가 근데 항상 킨드레드를 상대 정글러 보면은 탈 많이 와요.
명령은
탈 많이 오기 때문에 퍼블에 따려면 무조건 빨리 따야 돼 지금. 가자. 살신성인.
후퇴란 없다.
너 죽으면 안 되는데 근데? 아, 네. 살신성인으로 퍼블에 딸 건데 미션이기 때문에 퍼블에 딸 건데 이거 될라나? 와! 떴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 게이득. 좋구요. 와, 씨발. 땄다, 땄다. 됐어요. 이런, 이거면 됐어요.
녹서스가 우뚝 서리.
아. 아, 세여친님, 별, 오! 세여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우쭈가 별풍선 백 개? 야, 우쭈, 너 몇 년 만에 쏘는 거냐? 몇 달 만에? 몇 년 아니고. <laughs> <laughs> 야, 우쭈도, 우쭈는 좀 그거네.
난 멈추지 않는다.
새롭네. 세우쭈님 감사합니다. 몇 년 아니고 몇 달, 몇 달. 몇 달이지. 몇 달은 확실하다.
실수하지 마.
파월 미션이라 원래 이렇게 플레이를 안 하는데 파월 미션이면 이렇게 해야지. 살신성인으로 퍼블을 따야 됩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퍼블은 사백 원 줘요, 사백 원. 어, 삼백 원인데 사백 원 줘요.
녹슨 우뚝 서리.
아니, 마오카이한테 킬 주면 안 돼요, 시청자분들. 마오카이한테 킬 주면은 얘가 단단해져서 잡기가 힘들어.
정말 표식을 지으면 모두 그렇게 되고 마는 거야.
무조건 이
아, 죽었다 이거.
적에게
아, 킨드레드 진짜 다리우스 카운터야 이거. 킨드레드 같은 경우는 시청자분들, 킨드레드는 진짜 다리우스가 도망갈 수가 없어. 갱을 진짜 어떻게 오던 간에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 벗어날 수 없어. 킨드레드의 순하기 안에. 맞아, 진짜 손바닥 아니에요. 벗어날 수가 없단 말이지. 너무 힘들어. 킨드 정글이 나오면은 킨드 있을 텐데.
명확하지.
아, 킨드 왜 이렇게 세냐? 아, 나이스 플레이. 아, 나이스 리신 실프. 아, 역시 리신 장인. 아, 역시 리신 장인이죠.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 이연투 다리우스입니다. 제 판은 이 판은 이연투 다리우스. 아로트 망치도 나쁘지 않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자, 이제 마오카이는 저에게 아낌없이 주는, 정말 아낌없이 아낌없이 킬을 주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된 거예요.
끝났습니다, 이제. top은 끝났고, 킨드레드가 오는 거를 이제 견제를 해야 되는데, 킨드레드 오는 거를 이제 대비를 해서 와드를 사, 산 건데, 아, 킨드레드가 육 레벨을 찍을 거야, 아마. 육 레벨을 찍고 top으로 올 텐데, 아, 이거를 잘 피해야 되는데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피해야 돼요, 진짜. 생방입니다. 이건 다른 부캐야, 다른 부캐인데, 그 요즘에 키우는 다이아 부캐 있죠? 다이아 부캐를 안 하는 이유가, 오늘은 이제 낮은 부캐를 하는 이유가,
이를 내라.
다이아 부캐가 큐 잡는 시간이 제가 방송 키기 전에 한번 이제 해봤는데 십오 분이 걸렸어요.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이 걸렸어요.
뭉개.
그래가지고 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삼 분 이내에 잡히는데, 삼 분 이내에 잡히는데, 아, 십오 분이 걸린다는 건 말이 안 돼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부캐를 하고 있던 거죠. 아, 근데 너무, 너무 미쳤어요. 주말, 아, 근데 아침이라는 시간대에 십오 분이라는 거는 뭐 이해할 만 하기도 한데, 방송에 지장이 있으니까 저는, 저는 뭐 그냥 롤 유저가 아니라 비제이니까
난 멈추지 않는다.
시간에 너무, 너무 걸려가지고 못하겠더라고. 유저가 없는 것도 있겠지만 시청자들 말대로 서포터로 돌린다. 그럼 큐는 잘 잡히죠. 큐는 잘 잡히는데 무슨 의미야 얘들아. 게임은 잘 잡히는데 무슨 의미예요? 내가 할 수, 하고 싶은 이제 제일 잘하는 라인을 못 가는데, 제일 잘하는 라인을 못 가는데 서포터를
실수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서 게임을 잡힌다 한들 무슨 소용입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학살 중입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룬은 공성룬이죠. 다리우스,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공성룬을 항상 들어야 돼요.
다리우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공격 속도가 나은 챔프라서 공성룬이 필수예요.
힘보다 중요한 게 있나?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공성룬 안 되면은 공속이 많이 낮아서 진짜 평타 한 대 때리는 것도 굉장히 답답하고 하기가 싫고 그럴 겁니다. 네, 킨드레드가 top에 오니까 킨드레드가 top에 올 수밖에 없죠. 지금 다리우스가 나무를 아주 벌목하고 있기 때문에.
명령은 내가 내린다.
다리우스가 연운 갔는데 딜로스 없이 왜 이렇게 세냐고? 다리우스 자체가 원래 이런 식으로 딜교환을 어, 성립하게 만들면은 세요. 일단 기본 공격 속도가 룬이랑 특성까지 해서 다리우스가 공격 속도가 중요한 이유가 평타를 때리면 스킬과 평타를 때리면은 패시브를 이용한 공격, 아, 공격력 증가, 그리고 이제 패시브 데미지 또한 굉장히 세기
비겁한 관용은 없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문에 공성룬을 들어야 돼요. <laughs> 어, 나무가 걸어가지고, 걸어가지고 미드까지 갔는데? <laughs> 트퍼는 바뀌었어요, 근데 열정의 검이 쇠의 검으로 바뀌었어요. 나무가 왜 내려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무가 왜 내려갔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희한한 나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무 죽었어요. 정말 아낌없이 주는 나무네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저뿐만이 아닌 다른 다른 우리 팀에도 킬을 주네. 룬과 특성은 이제 로린벤에도 있고 방송국에도 있어요. 제 방송국에도 있고 로린벤에도 있는데, 다리우스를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다리우스가 공성룬을 끼는 이유를 몰랐다, 그렇다 하시면은 다리우스를 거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로린벤 로린벤 다리우스 공략을 보는 게 제일 좋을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로린벤 다리우스 공략을 추천합니다. 제가 쓴 게 있으니까 그걸 보시는 게 제일 나을 거야. 공성룬은 이제 왕룬의 스킬인 거예요. 왕성, 왕룬의. 정수의 공격수 두 개, 공격력 하나, 빨강 공격, 파랑에 이제 마법정력이나 방어력 이런 식으로.
파란색에는 지금 마저 들어갔어요, 마저. 원래 근데 에이디 방어력 넣는 게 좋은데 마오카이가 에이피 데미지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룬이 원래 이거예요. 노란색의 방어, 파란색의 마저, 빨강의 공격, 왕룬의 공격속도 두 개, 공격력 하나.
실수하지 마라.
다리우스도 어느 정도의 공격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성이 아무리 빠리, 빠르다고 한들 기본적인 공격력도 필요해서 다리우스를 굉장히 많이 해본 결과 이 룬이 제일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특성은 착지의 소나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네, 아침 생방송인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적 더블 킬.
얘 플래시 있을 텐데. 아, 안 끌리네, 이거. 좀 멀다.
전장의 지배자.
뭐네요. 아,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이거 고속도로인데? 킨드레드 top을 많이 온다 싶더니 또 안 오네. 새로 오신 분들 hi 하세요. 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hi요. 수아님은 팀에 정신 이상자가 있으면 어떻게 대처하냐고? <laughs> 신선한 질문이네요. 아, 신선한 질문인데 저 같은 경우에 차단하죠.
오테라 너
차단하는 게 좋죠. 차단하고 자기 할 거 플레이하면 돼요. 차단을 하고 자기 할 거 한 다음에 어차피 질 게임은 져요, 시청자들. 질 게임은 지기 때문에 차단하고 그냥 나 할 일 하면 돼.
전설의 출현.
제 할 일 하면 돼요.
길을 내라.
상순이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몰락한 왕의 검 좋아요. 모란검 좋습니다. 모란검이 좋은데 어, 요즘 들어서는 안 가고 있어요.
내리.
요즘 들어서는
학살 중입니다.
템트리가 좀 새로워졌기 때문에 모랑보다는 완전한 극딜, 완전한 극딜을 추구하고 있어서 일단 무라마나까지 올리고 마나문에 가고 무라마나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스태틱 갈 거예요.
난 멈추지 않는다.
스태틱 가고 이제 인피 가고 스테락 가고 이렇게 템트리를 갈 거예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킨드가 자꾸 막으러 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킨드가 자꾸 막으러 와가지고 이거 못 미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top 억제기 타워까지 밀라 했는데 못 밀겠다.
훈계하도록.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스 우뚝 서리라.
킨드 D.
아군이
진정한 힘은
생중 남이
Triple kill! 터지는 이 대가리, 대가리 그냥 아주 대가리가 그냥 다 터지는구나. 아, 어쩜 벌써 십팔 개 thank you. 아, 이 맛에 다리우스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맛이 시청자분들도 다리우스 방송 보시는 거고, 저도 이 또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다리우스를 하는 거고, 대가리 터트리는, 터트리는 맛에 하는 거지. 다리우스가 진짜 하다 보면은 이런 식의 플레이가 나오면 굉장히 재밌는 챔프예요. 진짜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이런 식의 플레이가 몇 번만 나와도 다리우스 매력이 푹 빠질 겁니다. 시청자분들도 다리우스를 하신다면 이런 맛에 하는 거지. 다리우스는 쉬워요. 쉽다고 생각하면 쉬울 수 있어요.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근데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울 수 있는 거고, 좀 더 이제 다리우스를 플레이를 어, 잘 하려고 다리우스 강제캐리 하고 싶다, 다리우스로 강제캐리를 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플레이를 하려면 많이 해야죠.
적을 처치.
실수하지 마라.
연우는 무라마나 더블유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연운을 가는 거예요.
더블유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해져요. 무라마나가 나오면, 지금 마나모네인데 무라마나 나오면은 더블유 데미지 진짜 미칩니다. 원딜이 한 방이야, 한 방. 원딜이 한 방이던가 일 초 컷, 진짜.
후퇴란 없다.
원딜 일 초 컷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원딜이 진짜 더블유 한 방에 죽던가 아니면 더블유 궁에 죽던가 둘 중 하나예요. 확실한 건. 확실한 거는 둘 중 하나입니다. 더블유 궁에 죽던가 더블유 한 방에 죽던가. 죽음의 선택길은 두 가지야.
멈추지 않는다.
학살 중입니다.
이속이 늘어나는 건 탐시의 망치 때문에,
더블 킬.
트포의 하이템인 트포의 하이템 탐시의 망치 때문에 이속이 늘어나는 거예요. 피해를 주면 이속이 늘어나기 때문에 탐시의 망치 하이템의 효과입니다.
파괴했습니다.
탐시의 망치 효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밀었죠?
명령 내
어, 베인 센데? 베인 되게 세네요. 다리우스가 베인 상대가 엄청 어려워서.
목표는 명확하지.
자, 일단 무라마나 스택을 쌓읍시다. 좀 무라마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마나문의 스택을 좀 쌓고. 다리우스가 갈 수 있는 특성은 네 가지예요, 시청자분들. 착취의 소나기, 천둥군주, 열정, 어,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평타를 때리면 강력해지는 거. 전투의 열광인가? 랑 이제 폭풍전사인데, 폭풍전사인데 이제 차례대로 가면 좋은 특성을 차례대로 말씀드리면 착취의 소나기, 그리고 천둥군주, 그리고 전투의 열광, 마지막이 폭풍전사예요.
넥서스가
폭풍전사 같은 경우는 바람술사, 어, 그거 같은 경우는 별로입니다. 다리우스가 별로예요. 탐시의 망치 효과가 어차피 있어서, 탐시의 망치 효과가 어차피 있잖아요. 다리우스는 탐시의 망치가 무조건 불크를 가던 간에 트포를 가던 간에 탐시의 망치를 떠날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는. 다리우스는 탐시의 망치 효과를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폭풍전사는 그다지 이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폭풍전사의 효과는 이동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효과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해를 주면은 몇 퍼센트의 피해를 주면은 피해를 입던가 피해를 주던가, 피해를 주던가로 알고 있는데 피해를 주면 이동속도가 엄청나게 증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무라마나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네요. 왜 이렇게 안 죽냐? 자, 무라마나가 이제 곧 나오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라마나 나왔고. 와, 터졌어요, 킨드레드. 킨드레드 터지고. 오오오오오. 오. 오씨. 야, 케넨 Q skill 왜 이렇게 세냐? 생각보다 너무 세는데? 죽을 뻔했네? 아, 일단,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서 더 교전을 하다가는 내가 죽을 것 같아. 자, 일단 스트랩 갈 겁니다, 이제. 자, 여기서 영화까지 빨아주고, 영화까지 먹어주고, 갑시다. 일 초 컷 한번 해보자. 일 초 컷을 하기도 전에 서렌을 칠지도 모르겠지만, 빠르게 가서, 빠르게 가서 한번 해봅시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지금, 방템이 없으니까, 극딜이니까, 극딜이라 이제 몸이 약하죠. 아까 죽을 뻔했어. 마오카이는 근데 많이 안 다네. 역시 세계수가 된 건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각성을 했어요. 세계수로. 아, 잘 안 달아. 원래 탱커도 녹여야 정상인데 녹이기가 힘들지, 힘드네. 크, 천오십일. 더블유 데미지 천오십일 미쳤고요. 일단 억제기 타워 밀게요, 이거. 아, 공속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빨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 뭐야. 따라왔네. 야, 내가 일 초 컷 보여주기도 전에 애들이 사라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내 건데? 일 초 컷 보여줘야 되는데? 얘를 통해서 보여드릴게. 자, 이렇게. <laughs> 더블유 궁 쓰니까 죽어버리는 스웨인. <laughs> 아, 베인을 보여드릴라 했는데, 아. 야, 더블유가 굉장히, 사-, 굉장히 세죠? 세는데? 더블유가 굉장히 세요. 데미지가 만 사천. 근데 이거 상자 나오기 전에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